간다. 볼 운동해. 천천히 달려. 빨리 달리지 말고. 어. 볼 여기 있지, 골디. 어? 이거 볼 어디다 놨냐고. 있잖아, 두 개 다. 하나는 네가 지켜야지. 괜찮아. 어? 지켜야지. 폰만 잡지 말고, 알았어? 어? 간다. 여기 있어, 골디. 잘 찾아와. 알았지? 어? 거기 앉아있을 시간이 어딨어? 어? <laughs> 여기 있지? 어? 골디 알겠는데 어디 또 폼 잡고 있어? 볼 여기 있잖아, 인마. 어?